문제만 풀고 끝내는 거 의미 없죠? 1차는 어떻게 정리하고 계십니까? 1차. 테마 정리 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틀린 문제들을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거를 막 오답 노트까지 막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too much예요. 그죠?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가 조금 권해드리는 건 뭐냐면 나만의 OX를 만드는 거. 1차는 결국 마지막에 가면 OX예요. 그죠? 지문을 빨리빨리 읽으면서 1번 지문 O, 2번 지문 O, 3번 지문 X, 그럼 거기서 딱 끝나는 거예요. 그 다음 문제 넘어가는 거고. 그렇게 시간을 세이브 하셔야 돼서 만약에 이 문제를 다 푸신 다음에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싶다, 아니면 나는 이제 마지막 막판 정리용으로 뭔가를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바로 OX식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릴 거지만 객관식 문제가 있잖아요. 그죠? 객관식 문제가 있으면 보통 1번 지문 뭐 이렇게 문제 1번 문제 이렇게 있고 1번 지문, 2번 지문, 3번 지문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우리 경영학개론은 문장으로도 없어요, 사실. <laughs> 그죠? 문장으로도 나와 있지 않은 상태라서 혹시 민법이나 노동법 정리하실 때도 제가 뭐 거기에 관여할 그건 아니지만 정리하실 때도 참고로 좀 해보실 만한 게 이쪽에 여백이 좀 있잖아요. 우리 책 요렇게 있으면 이렇게 여백이 좀 있어요. 그죠? 여기다가 O, X, O, X 표시하시고 X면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 반드시 그 아래다가 써놓으세요. 1차는 무조건 단어 위주로 하셔야 됩니다. 그쵸? 키워드 못 잡는 순간 틀려요. 아마 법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선택형 같은 거 보면 다 단어 하나 바꾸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지 조사를 건드는 지문은 절대 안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단어를 조금 어느 단어가 틀렸다라는 요 정도 정리를 하시고 그럼 마지막에는 어떻게 가는 겁니까? 마지막에는 계속 OX만 보는 거예요. 그렇죠? 틀린 문제를 또 풀어본다 의미 없습니다. 지문 분석이 최우선이에요. 아셨죠? 이렇게 해서 나만의 OX를 바로바로 책에다가 정리하시고 마지막에 이 지문만 반복적으로 계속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법학을 하시거나 아니면 경영을 하시거나 이건 1차 공부하실 때는 무조건 뭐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